물체가 정지해 있다가 이렇게 V의 속력으로 움직인다고 가정을 하는 거야. 그리고 이동한 거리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S라는 거리만큼 이동했다고 판단을 하는 거야. 그럼 어쨌든 움직였으니까 일을 했겠지.
네.
그죠? 그럼 W는 F S로 쓰시면 되겠죠. 그런데 이제 얘는 어쨌든 내려가니까 중력에 대해서 일을 하는 거고, 우리가 이거 할 때 mg sin 세타만큼의 힘을 받아서 내려간다라고 얘기했잖아. 이 mg sin 세타가 나오는 거는 지난번에 얘기했었지. 요게 중력. 그러면 물체의 질량을 m이라고 하면 mg. 요게 수직 항력. 그러면 요렇게 삼각형이 나오면 여기가 직각삼각형이 되는 거지. 그랬을 때 여기 얘가 받는 힘은 지금 요 힘이 되는 거 아니야? 그럼 요 힘에 대해서 사인 값을 푸는 거지. 그러면 mg sin 세타가 나오는데 어쨌든 우리가 알고 싶은 건 요 힘인 거고. 자, 어떻게 구하는 거였었어? 빗면분의 높이. 그럼 빗면이 얘지? 그러면 mg분의 높이가 얘죠? F. 그럼 우리가 알고 싶은 건 이 빗면을 내려가는 힘 F를 알고 싶은 거였지? 그럼 어떻게 쓰면 돼? Mg sin 세타로 쓰면 돼. 그래서 이 F 대신에 mg sin 세타가 나오는 거야. 그리고 여기다 곱하기 이동 거리만큼 하면 되겠지.
네.
이해돼요? 무슨 말인지? 이 sin 세타하고 h를 치환을 하시면 돼요. 어떻게 치환하는 거냐면 지금 얘가 내려가는 게 요만큼이잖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내려갔다고 가정을 할게요, 선생님이. 이렇게. 그래서 요게 빨간색이 지금 SM에 해당하는 거리지? 그 다음에 높이는 여기지, 여기 H. 그러면 요게 높이가 되는 거야. 이해됐어요? 그리고 요게 이렇게 빗면이, 밑면이 되는 거지. 확인됐어? 무슨 말인지?
네.
자, 그러면 요 높이가 얼마인지 알고 싶은 거야. 그럼 얘가 세타 값이잖아. 그러면 우리가 사인 세타는 빗면분의 높이인데 빗면이 S라며, 높이가 H라며. 근데 나는 H를 알고 싶은 거잖아. 그럼 어떻게 돼? 사인 세타 S. 여기 있네. 그러면 mg H로 바꿔 쓸 수 있다는 거야. 얘가 쭉 내려갈 때 얘가 한 일은 운동에너지의 변화량과 같다 그랬지. 그럼 얘가 결국은 나중 운동에너지 2분의 1 m v의 제곱이지. 처음 운동에너지는 정지해 있으니까 0이지.
네.
이거와 같은 거야. mgh가 되는 거고 그게 2분의 1 mv 제곱이 되는 거지.